문자가 세 개인데 떠들지 말고. 야, 이거 세 개 가지고 뭐 지지고 볶아서 할 수 있어 없어? 없어요. 그래서 세 개 같다고 하면 어 이거를 그냥 뭐 t라고 놔. 같은 값이니까. 그래서 우리가 소원이 뭐냐면 그 엑스와이제트를 하나의 문자로 표현하고 싶은 거거든요. 그러면 이거 다 t, t 계산하면 어 지금 이와이 더하기 z가 얼마고 삼 티엑스고, 그죠? z하고 삼 엑스를 더한 게 이 티와이고, 그리고 삼 엑스하고 이 와이를 더한 게 뭐 티제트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럼 이거를 싹 다 더해. 더하면 지금 육 엑스가 되죠. x가 여섯 개, y는 네 개, z가 두 개예요. 그럼 이거 t로 이렇게 묶어버리면 그 삼 엑스고 이 와이고 어 z네? 그냥 그럼 t가 얼마야? t가 이네요. 그냥. <laughs> t가 이네요. 맞아? t가 이네. 이거 둘 같아야 되잖아. 우리는 하나의 문자로 표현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봐봐. 다, 다 이인 거잖아. 니네 그거 가비엘이라는 거 들어본 적 있어요?
가비에이.
공통수학 원에서 빠진 내용인데 어차피 다, 다 이지. 그 다 이죠? 그럼 됐잖아. 그럼 봐봐. 여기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고, 그죠? 이게 다 이씩이거든요? 그러면 어차피 해봐. 그러면 다 이 집어넣으면 요게 육 엑스죠? 얘가 사 와이고 요만큼이 이 제트인 거 맞아요? 그래 안 그래? 그럼 됐네. 그러면은 이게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뭐 어떻게 만들기 힘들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여기 뭐, 뭐 어떻게 되냐면 어 얘가요 여기 있죠? 그럼 얘가 이제트네 이렇게. 얘가 여기 있죠? 그럼 육 엑스고 <laughs> 얘가 얼마야 이게? 이게 사 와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여기 엑스와이제트는 이게 다 죽잖아 이렇게. 그럼 답은 얼마냐? 육, 팔, 사십팔?
쌤, 근데 사십이에요.
어? 어디 가요?
답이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Z, t가 이죠? 근데 봐봐. 이게, 이게 그거네. 그, 그 막, 무슨 말이냐면 이거 요렇게 해서 실수의 합을 구하는 거 맞죠? 그럼 니네 봐봐. 요렇게 다 같은 값 나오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얘가 지금 우리 틀린 게 아니죠? 왜냐면 얘가 지금 t가 이면 이제트고 육엑스고 사와이잖아. 그럼 이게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. 그러면 니네 그거야 이 문제. 봐봐. 그러면 다시요. 이런 거 해봤어요? 뭐가 있냐면 그 이분의 일하고 어 삼분의 아니 육분의 삼하고 팔분의 사가 다 똑같죠? 그러면 이게 뭐랑 똑같냐면 분모를 다 더해요. 분자를 다 더해봐. 그 분모 얼마죠? 분모? 십육이죠? 분자는요? 팔이죠? 얘도 이분의 일이죠? 그러면은 이게 비율로 주어지면 어, 비율로 주어지면 이게 된다는 거거든요. 근데 봐봐. 그러면은 얘 인정해요? 같은 비율이면은 분모 다 더하고 분자 다 더하면 똑같지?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요렇게 숫자가 주어지면요. 어, 분모가 빵이 절대 아니잖아. 근데 봐봐. 얘는 그거 하는 거예요. 이게 여기 왜, 왜 나왔지? 봐봐. 그러면 일단은 얘도 어차피 어, 어차피 이거를 방금처럼 하면 다 같은 비율인 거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얘도 지금 뭐랑 똑같아야 돼 이게? 뭐랑 똑같냐면 그게 이거든요. 봐봐. 이게 다 똑같은 게 뭐냐? 아까 했었던 게 이거 다 묶으면은 분자가 두 배 나오죠. 아니 봐봐. 이게 삼 엑스고 이 와이고 제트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다 더하면은 이거 두 배에서 분모랑 똑같이 나와서 값이 이가 하나 나오죠. 그죠? 그러면은 요렇게 얘는 지워지고 이렇게 이가 될 때가 우리가 방금 구했던 그 답이죠. 그 얼마였죠 아까 방금? 사십팔이었어요? 그럼 봐봐. 이게 사십팔이거든요. 근데 문제는 각각 빵이 아니어도 어, 이 더한 분모가 빵이 될 수도 있죠. 그럼 다 더 못 더하는 거잖아. 그럼 이게 첫 번째가 봐. 이게 이게 그 공수원의 값일이라는 건데, 그럼 첫 번째는 지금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플러스 제트가 영이 아닐 때는요. 그때 나오는 게 그 요 값이 사십팔 나오는 거고, 답이 얼마라고?
사십이예요? 그럼 봐봐. 그러면은 두 번째가 뭐냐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플러스 제트가 는 빵이 될 수도 있죠. 값에 따라서. 그럼 봐봐. 그때 요 값을 구해보래요. 요 값을 구하라고 하면 지금 요 값 구할 건데 아까 할 때는 이게 요거 사십팔이었고 이게 빵이지. 그러면은 얘가 얼마 얘가? 얘가 지금 마이너 z인 거 아니에요 이게? 얘 빵이니까? 그럼 얘는 마이너 삼 엑스고 얘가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는 거 맞죠? 그쵸? 그러면은 이때는 요 값이 빼기에서 육 엑스 와이 제트잖아 이렇게. 그래서 요거 요렇게 주근이 이때 빼기 육 나오고 사십팔 나와서 답이 사십이가 맞네요. 근데 이게 이게 가베일이라는 거예요. 요렇게 산수하는 게 분모 더할 때 빵이 아닐 때는 분모 더한 거 분자 더한 거 그 비율로 갖다 가는 거고요. 분모가 빵일 때는 따로 산수하는 거. 이게 근데 요즘에 이거 교육과정 빠진 내용이거든요. 가베일이라는 게. 어? 돼요? 이, 이해, 이해할 수 있죠? 네.